김주환 작가 초대전 프로크루스테스와 히드라. 김주환 작가 초대전 프로크루스테스와 히드라는 인간의 인식과 자연, 도시, 생명에 대한 깊은 철학적 사유를 조형 언어로 담아낸 실험적인 전시입니다. 이 전시는 작가의 삶과 태도, 그리고 자연에 대한 깊은 사색이 농축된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시 제목 프로크루스테스와 히드라의 의미. 전시 제목 속 프로크루스테스와 히드라는 고대 그리스 신화에서 차용된 상징으로 작가님의 철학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프로크루스테스 자신의 침대에 맞춰 타인을 자르거나 늘려 죽이던 강도의 이름에서 따왔습니다. 이는 인간이 어떤 틀을 만들어 대상을 재단하려는 판단이라는 사고방식을 은유합니다. 히드라 머리를 자르면 두 개로 다시 자라나는 괴물입니다. 이는 억압하거나 규정하려 해도 끊임없이 변화하고 저항하는 생명의 강인한 속성을 상징합니다. 작가님은 이 두 상반된 개념을 통해 인간의 판단과 재단하려는 욕망, 그리고 그 속에서도 끊임없이 생명력을 발휘하는 자연의 힘과 가능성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는 부재인 판단과 상상에 관한 조형적 실험과도 연결되며 인간의 개념화 판단과 틀을 만들지만 상상은 그 틀을 넘어서 히드라처럼 계속 자라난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자연, 도시, 그리고 조형. 작가님은 도시의 가로수 가지치기에서 작업의 영감을 얻었다고 합니다. 무분별하게 잘려나간 나무의 가지들이 오히려 더 강하게 돋아나는 모습에서 히드라의 생명력을 발견한 것이죠. 이는 단순한 도시 풍경을 넘어 억제 속에서 살아나려는 자연의 힘과 그것을 통해 드러나는 도시와 인간의 통제 욕망, 그리고 그에 대한 자연의 저항을 시각화하는 과정이었습니다. 작품은 가로와 세로의 사각 프레임 속에 재단된 나뭇가지들을 중심으로 구성되지만 그 안의 가지들은 시간 속에서 뒤틀리고 자라며 틀을 거부합니다. 이는 자연이 인간의 통제 속에서도 여전히 생명력을 발휘하며 결국 판단이라는 인간의 사고체계를 뚫고 자라나는 존재임을 보여줍니다. 히드라와 토로소 두 개의 작업 시리즈. 히드라 시리즈, 가지치기 된 나무에서 돋아난 수많은 새순들, 그 촘촘한 생명의 확장성에 주목합니다. 불에 태워 완성된 일부 작업은 그리스 신화에서 히드라를 죽이는 방법인 불질을 연상시키며 인간 중심 사고의 폭력성을 드러냅니다. 토로소 시리즈는 조각상에서 머리, 팔다리를 제거한 채 남은 몸통을 뜻합니다. 이는 구체적인 맥락과 서사를 지우고 개념화되고 추상화된 자연을 상징합니다. 도시가 자연을 절단하고 정의하려는 판단의 행위에 대한 메타포이기도 하며 단순화 속에 남겨진 생명의 흔적을 되새기게 만듭니다. 재료와 조형적 실험. 김주환 작가님은 철사, 피자세이버, 나무, 숯, 기름, 사포 등 일상의 재료를 사용하여 작업을 완성합니다. 특히 태운 불과 사포질, 기름칠을 통해 재료의 시간성과 흔적을 입히는 방식이 돋보입니다. 불은 파괴이자 정화, 사포질은 반복되는 노동, 기름은 존재를 드러내고 윤활하는 매개로 작용하며 이러한 재료적 접근은 자연과 인간, 재단과 확장, 소멸과 생성을 동시에 드러내는 연금술적 과정으로 작동합니다. 작가님의 메시지는 메시지를 던지는 게 아니라 상상의 도구를 만들 뿐입니다. 작가님은 자신의 작품이 정답이나 주장을 말하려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보다는 관객이 자신만의 판단과 상상으로 작품과 마주하길 바란다는 것이죠. 나는 이런 방식으로 작업했을 뿐이고 보는 이는 그만의 시선과 감각으로 받아들이면 된다는 말씀에서 작품에 대한 열린 태도를 엿볼 수 있습니다. 작가님에게 작업은 늘 미완이며 끝없이 헤매고 실험하며 살아있는 자연처럼 움직이는 것이라고 합니다. 20년의 시간, 선을 감고 풀다. 작가님의 전작들은 20년 넘게 이어진 철사 작업도 있습니다. 선을 감아 형태를 만들고 다시 펼치며 공간 속에 배치하는 방식은 와이어를 용접한 거대한 곡선 구조물, 수천 개의 피자 세이버를 쌓았다 무너뜨리는 퍼포먼스, 농사에서 시작된 원형 배치와 미궁 구조 등으로 이어져 왔습니다. 이 모든 작업은 자연의 질서, 순환, 생성과 해체에 대한 조형적 실험이며 작가님은 이 모든 것 속에 우주가 있다고 말합니다. 작업은 연금술이다. 김주환 작가님은 농사를 짓고 손으로 재료를 만지고 불과 시간으로 대상을 바꾸는 과정을 통해 작업을 연금술이라고 표현합니다. 하찮고 일회용처럼 보이는 피자 세이버나 철사도 작가님의 손을 거치면 생명의 메타포가 되며 이를 통해 세상을 다시 보고 다시 질문하고 다시 살아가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비평가들의 시선, 작품에 대한 깊이 있는 해석. 김주환 작가님의 전시는 두 분의 비평가 강호정 교수님과 강정호 미술비평가님으로부터도 깊이 있는 해석을 이끌어냈습니다. 강호정 교수, 연세대학교 공과대학 사회환경시스템공학부 교수로 분기의 생명력과 삶의 지속에 대한 갈구를 통해 김주환 작가님의 작품에서 분기의 보편적인 생명력을 읽어냅니다. 나무의 가지치기뿐만 아니라 동물의 혈관, 나뭇잎 잎맥, 강줄기, 심지어 인간이 만든 도로망이나 정보의 흐름에서도 발견되는 분기의 형태는 태양빛을 모으고 영양분을 배송하는 가장 효율적인 방식이라는 것이죠. 교수님은 작가님의 작품이 이러한 분기를 통해 수렴과 발산, 그리고 그 과정에서 개인이 느끼는 외로움을 표현한다고 설명합니다.
테스라는 이름과 히드라라는 조형물을
특히 강하고 둔탁한 강철을 다루던 이전 작업에서 유기물인 나무로 옮겨오면서 생명력을 더욱 직접적으로 드러내고자 하는 작가님의 변화에 주목합니다.
인간의 행동들, 사고들, 인식들 어떤 제목으로 지었거든요. 그거는 이제 숲이라는 것 사람이라는 것의 어떤 관계를 얘기하는 것일 수도 있고 이 형태에서 느껴지는 게 이제 산줄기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
전시 제목 중 숲, 홀로 서는 사람들은 사회를 이루는 사람들처럼 숲을 이루고 있지만 각자 다른 사연과 경험을 가진 채 견뎌내는 인간 군상의 모습을 잘 보여준다고 해석합니다.
그런 것도 있고 또 반면 하나하나 봤을 때 홀로 서 있는 사람으로 보여요.
또한 산소가 부족한 상태로 태워 만드는 바이오차의 사용은 단순한 죽음이나 종말이 아닌 새로운 생명과 그 지속을 의미하며 이는 기후변화 시대에 생명의 영속성을 현화하려는 노력과도 맞닿아 있다고 봅니다.
예. 예. 사람, 근데 숲이라는 글자 속에 보면 사람 인자, 산일자, 설립이 있어가지고 홀로 서는 사람으로 해가지고 같이 대비시킨 그 한글이 있거든요.
검게에 그을린 듯한 작품의 색상은 묵시적인 미래를 상징하는 듯 보이지만 동시에 각자의 사연으로
이 밑에 사람들이 이거 카페트 같다고 하는데 밑에 모양이
예, 숯을 깔아놔요.
살아가는 인간 군상의 찰나를 보여주는 것이라고
숯이에요?
예.
덧붙입니다.
숯이
강정호 미술비평가 숲 홀로 서는 사람들.
기름을 모으면 이제 진해지겠죠, 더.
그러시구나. 어,
기름
인사동 거리의 소란함 속에서 전시장을 찾은 우리가 마주하는 신비한 나무들이 처음에는 일상과 다른 차원에 있는 듯 보이지만 전시장 안에서는 마치 우리가 그들의 일원이었던 것처럼 숲의 공간을 스스럼없이 내어주고 있습니다. 붙박임에 의거하는 나무의 서 있음과 머무름에 의거하는 사람의 서 있음의 차이에 주목하며 전시의 나무들이 굽이치는 가지를 검기에 드리운 채 거꾸로 서 있는 모습의 의미, 밑동과 분리된 등걸이 천장을 향하고 가지가 바닥에 드리워 나무 전체를 지탱하는 모습은 그들이 뿌리를 내리고 붙박여 있는 존재가 아니라 우리와 마찬가지로 한시적으로 머물러 있는 존재임을 보여준다는 해석입니다.
찾으면서 이제 그런 생각들이 더 확고히 들었었거든요. 이제 도시의 그러니까 저는 이제 시골에서 생활하면서 시골에 물론 계속 봐왔지만 도시의 가로수들을 그게 내 판단 속에서만 A일 뿐이지.
이는 실제 나무 못지않은 커다란 체적으로 우리를 둘러싸고 있지만 위압감보다는 모종의 동질감을 선사하며 인간과 자연이 하나의 숲을
히드라는 약간 결론은 우리 생각을 벗어나는
예,
이루며
영원한 것.
예.
함께 서 있는 공존의 의미를 전달합니다.
그래서 이제 머리가 둘로 나오잖아요. 자르면 예, 이렇게 판단을 하는 순간 이게 다시 머리가 두 개로 나오잖아요.
김주환 작가의 초대전 프로크루스테스와 히드라는 인간의 판단이라는 틀과 자연의 생명력이라는 저항을 대비시키며 생명의 지속과 존재의 의미를 탐구하는 철학적 여정입니다.
내 판단 속에서만 A일 뿐이지.
도시의 가지치기에서 얻은 영감, 일상적인 재료를 통한 연금술적 실험, 그리고 히드라와 토로소 시리즈를 통해 작가님은 관객에게 정답을 제시하기보다 상상의 도구를 제공하며 자연과 인간의 관계에 대한 깊은 사유를 유도합니다.
나무들 보면 올라갈수록 작아지지만 그 형상들이 다 나오잖아요. 예.
강호정 교수님은 분기라는 보편적인 생명 원리와 바이오차를 통한 생명의 영속성에 주목했고, 강정호 비평가님은 홀로 서 있는 사람들이 모여 숲을 이루는 공존의 의미와 인간과 나무 모두의 한시적인 존재성을 강조하며 작품의 다층적인 의미를 더욱 풍부하게 해주었습니다.
라고 하는 그 온전한 것들을 그냥 그대로 인지할 수 없고 인식할 수 없고 라고 하는 그 온전한.
이 전시는 생명의 은유를 발견하게 하는 살아있는 예술의 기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김주환 작가의 깊이 있는 전시에 대한 이야기가 구독자분들께도 의미 있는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처럼 흥미로운 예술과 문화 소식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는 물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아트플렉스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문화적 갈증을 해소해드릴 다채로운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세요.